네, 안녕하세요. 소소한 불교TV의 수미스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특별히 기억에 남는 사건이나 경험들을 하나쯤 가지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경험을 한 순간이 있었는데요. 네, 바로 출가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이유나 목적도 없이 출가를 선택하지는 않았겠죠. 어떤 일에는 반드시 원인과 결과가 함께 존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부처님께서는 과연 어떤 이유로 출가를 선택하게 되셨는지 알아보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벽화를 설명하기에 앞서 잠시 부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카필라국 정번왕과 마야 부인 사이에서 태어나셨고 이름은 싯다르타였습니다. 하지만 싯다르타가 태어난 지 7일 만에 어머니 마야 부인은 세상을 떠났고 이모였던 마하파자파티에 의해 양육되었습니다. 싯다르타는 어렸을 때부터 총명하였고 7살이 되자 학문과 무예를 모두 통달하여 더 이상 그를 가르칠 만한 스승이 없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정번왕은 태자가 호화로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계절에 맞는 궁전을 세 곳이나 지어 주었습니다. 이런 이유는 태자가 태어났을 때 아시타 선인이 태자는 장차 전륜성왕이 되든지 아니면 깨달음을 얻어 붓다가 될 것이라는 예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한 나라의 왕인 아버지의 바람은 태자가 장차 커서 이 나라를 덕으로 다스릴 전륜성왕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정번왕은 태자가 어렸을 때부터 혼자 있기를 좋아하고 명상에 자주 잠겼던 것을 걱정하는 마음에 일찍 결혼을 시키기로 결심합니다. 당시 싯다르타의 나이는 19살이었고 야쇼다라를 부인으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태자는 즐겁지가 않았습니다. 호화로운 생활에도 늘 가슴 한구석이 허전하고 답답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태자에게 일생일대의 중대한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떤 사건인지는 다 함께 벽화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벽화는 많은 사람들이 등장을 하네요. 먼저 배경을 보시면 궁전이 보이고요. 한 사람이 마차를 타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서서 마차에 탄 사람과 얘기를 하고 있는 사람도 보이네요.
입고 있는 옷이나 서 있는 위치를 봐서는 신분이 높은 사람과 낮은 사람의 대화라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노인들의 모습도 보이고요. 사람의 뼈가 무더기로 있는 그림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한 수행자가 명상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벽화는 팔상성도 중 세 번째인 사문유관상입니다. 어느 날 태자는 성 밖을 살펴보기 위해 마부 찬타카와 함께 성 밖을 나서게 됩니다. 태자는 동쪽 성문 밖에서 헝클어진 머리와 마른 몸으로 지팡이를 짚고 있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태자는 놀란 듯이 찬타카에게 저 사람은 누구인지 물었습니다. 찬타카는 저 사람은 노인인데 우리도 언젠가는 저 사람처럼 늙게 된다고 말하였습니다. 태자는 노인의 모습에 놀라기도 하였지만 자신도 저런 모습을 피할 수 없다는 생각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다시 남쪽 성문을 향한 태자는 병에 걸려 아파하는 사람을 보게 되었고 서쪽 성문 밖에서는 장례 행렬을 보게 되었습니다. 생명을 가진 어떤 것도 늙고 병들고 죽게 되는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알게 된 태자는 깊은 번뇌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태자는 마지막으로 북쪽 성문으로 나갔다가 남들과 차림새가 다른 출가 수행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태자는 잠시 수레를 멈추고 찬타카에게 저 사람은 누구인지 물었습니다. 찬타카는 저 사람은 출가 사문입니다. 가정을 떠나서 세상의 잡된 일을 모두 잊고 오직 인간의 괴로움을 해결할 수 있는 행복을 찾아서 수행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태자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 가득히 기쁨이 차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왕궁의 호화로움과 어떤 학문이나 종교에서도 생로병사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찾지 못했던 태자는 그 수행자에게서 그 길을 찾았던 것입니다. 네, 잘 보셨나요? 팔상성도 중 세 번째인 사문유관상은 싯다르타가 성 밖을 나가서 중생들의 고통을 관찰하고 인생 무상을 느끼며 출가를 결심하게 되는 장면을 묘사한 그림입니다. 동문에서는 노인을 보고 남문에서는 병자를 보고 또 서문에서는 장례행렬을 보고 마지막 북문에서는 출가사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경전에서는 태자가 사문유관을 하면서 처음 보는 광경에 큰 충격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미 청년의 나이인 태자가 노인이나 병자, 장례행렬 내지는 시신을 처음 봤다는 얘기는 믿기 어렵습니다. 사문유관은 당시 싯다르타가 인간의 고뇌를 얼마나 강하게 드러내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동시에 출가로 유도하려는 암시를 기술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미스님과 함께하는 벽화이야기, 오늘 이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팔상성도 중 네 번째인 유성출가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세상 우리가 함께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